아, 마이크 테스트 할 겁니다. 아무도 안 볼 때 크리스마스 기념 노래도 좀 부르고 배에 힘을 주는 연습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이 어, 유튜브 동시 출, 동출이 되고 있네요. 이거 끌, 끌 수가 없나? 유튜브 동시 출, 동출. 음, 안 꺼지나? 아, 마이크가 잘 되는지.
음.
벌써 크리스마스네?
크리스마스 트러플 치즈버거. 치즈 듬뿍 알리고에 향긋한 트러플로 올겨울을 특별하게.
왜 이렇게 빠르냐? 에코, 에코 들어가나? 에코. 마이크에 에코 기능이 있어서. 에코, 에코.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연구해. 아, 내 목소리 듣기 싫어. 아. 노래할 때 배에 힘을 주라고 흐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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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아. 크리스마스인데 밑에 아무도 없겠죠? 목 좀 풀고 너무 성의 없게 말하는 것 같아서 목소리 톤을 좀 높게 해서 부르라고 노래, 노래 배우러 갈 때 말, 말을 하시더라고요.
하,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연구했지. 여러 가지 상황의 수를 계산해봤지. 그땐 내가 좀 못생겨서 숨 쉬는 걸 잘 못해요. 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무심한 척 준비한 척 노래를 불렀네. 어, 그렇게 내가 노래를 부른 뒤 그녀의 반응을 상상하고 좀 더 잘 불러볼걸 노래 흥얼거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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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유튜브는 비공개로 해야 되겠네요. 비공개 설정이 되네. 비공개해서 숨쉬기가 비염 때문에 좀 쉬운 노래 없나?
하하와 발음이 안 좋습니다. 발음.
어른들의 피로엔 어른들의 비타민 맨포벨
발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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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아. 걘 가끔은 나오곤 하던 애였는데 참 엊그저께 만난 것 같아. 그냥 한두 번쯤 만났을 땐 아무렇지 않았는데 왜 오늘은 좀 별로인 걸까? 이제 울지 않고 웃어서일까? 너도 좋은 연애를 했어인 걸까? 나만 여기서 동떨어져서 아무렇지 않은 척해. 뭘 위해서? 우리 왠지 다시는 안 보게 될 것 같아. 그냥 인스타그램에서만 볼 거야. 아우, 듣기 싫어. 이거 녹화 안 해야 되겠다. 이거 왜 녹화돼 있냐 이거. 열 시 전에 빨리 헛소리를 하고 한 걸 하겠습니다. 하, 제가 좋아하는 처음엔 혼자라는 게 편했지. 자유로운 선택과 시간을 너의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높네. 정말 난 그런 줄로 믿었어. 하지만 말야, 이른 아침 혼자 눈을 뜰 때 내 곁에 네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면 어, 나도 모를 눈물이 흘러. 아, 왜 집이 원룸이다 보니까 왜 크게 말을 못하겠지? 아씨, 이거 왜 숫자가 안 나와? 君と見るはずだった花火が夜の隙間を向いてて。 <laughs> 아, 어렵다. 어렵다. 多分私じゃなくていいね。余裕のない二人だったし、気づけばばかりしてさ。ごめんね。ずっと争うと思ってた。きっと私たち合わないね。二人きりした。
많이 넣어야겠다. もしいつかどこかで会えたら今日のこと笑ってくれるなら理由もちゃんと話せないけれどあなたが眠った後に泣くのは嫌。どれもかも不器用なとこも全部全部嫌いじゃないよ。ドライフラワーみたい君との日々もきっときっときっときっと色あせる。 왜 화면도 안, 안, 안 나와서 하고 있지. 이상한 사람 같잖아. 君とのラブストーリー、それは予想通りいじゃ。 아, 콧소리 듣기 싫어. 안 되겠다. 아, 하기 싫어. 안 하겠습니다. 코 비음 소리 들리니까 듣기 싫네요.